2021년 9월 9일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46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고달픈 일을 이기는 길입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우리는 마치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삶의 첫걸음을 떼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를 기다리는 것은 소용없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렇게 도와주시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일단 일어나면 우리는 그곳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발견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감동을 주실 때 그에 따라 나아갈 것인가는 순종을 할 것인지의 문제입니다. 이때 그냥 누워있지만 말고 일어나 순종하며 행동해야 합니다. 우리가 일어나 하나님의 빛을 발하기 시작하면 우리의 고달픈 일상도 신령한 사역으로 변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천한 일도 우리의 인격을 측정하는 훌륭한 시금석 중에 하나가 됩니다. 어느 누구도 자질구레한 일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어렵고 천하고 우리를 지치게 하며 지저분한 일 말입니다. 그러나 이런 일들에 빠질 때 우리 영성은 즉각 시험을 거쳐 수준을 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3장을 읽어보십시오. 어부들의 발을 씻겨주는 지저분하고 천한 일을 성육신하신 주님이 몸소 담당하시는 위대한 신뢰를 보게 됩니다. 이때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으니라.
우리 역시 이 세상을 살며 고달픈 일에서 하나님의 빛을 발하게 하려면 먼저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야 합니다. 같은 일이라도 행하는 사람에 따라 그 일이 거룩하고 귀하게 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평범한 일상사도 과정으로 인해 신령한 일로 변하게 됩니다. 주님은 항상 우리에게 이렇듯 신령한 변화를 주시는 분입니다. 주님은 인간의 육체를 취하시고 신성하게 변하셨습니다. 그 결과 모든 성도는 성령의 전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앞에는 많은 고난과 또 고달픈 일들이 있습니다. 과연 이때 우리가 누구를 바라보며 무엇을 바라보며 우리 앞에 놓여있는 일들을 해야 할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순종하며 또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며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고달픈 일들을 주셨지만 또 그 일들 가운데 이겨낼 수 있는 성령의 역사하심을 주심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어려운 일들에 빠졌을 때에 낙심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